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어, 자, 요거를 잘 보시면은, 네, 요 안에 교장 들어있죠? 교장한테 parent라고 하면 이게, 그쵸. 이게 이 녀석이 관리하는, 얘는 학생이 아니에요. 교장이죠. 이 교장이 관리하는 학생의 부모를 관리하는 새로운 교장을 만들어서 리턴해 주세요라는 뜻이에요. 리턴이 뭐냐면은 변신이죠. 이게 주어 동사예요. 항상 주어 동사가 만나면은 실행이 되면 사라지고 뭐만 남아요? 결과가 남죠. 그 결과가 뭐예요? 또 다른 교장인데 그 교장은 뭐다? 이 녀석이 관리하는 녀석이 아니라 이 녀석이 관리하는 녀석의 부모를 관리하는 교장입니다. 네. 그쵸. 이렇게 탄생, 교장이 탄생하면은 또 이게 뭐예요? 또 여기서 주어 동사로 해서 주어 동사가 나오면 또 뭐라고요? 항상 사라지고 뭐가 남아요? 결과가 남는다고 했잖아요. 그쵸? 네. 자, 그런데 저는 이 슬라이더를 관리하기 위해서, 잘 보세요. 자, 이거를 제가 부모에다가 이것도 하고, 자, 이것도 해볼게요. 뭐 할 거냐면은, 자, 너비를 백 픽셀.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클릭하면 너비도 줄죠. 근데 여러분, 제가 이것까지 하기가 얼마나 힘들었냐면 보세요. 자, 클릭이 됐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그 클릭된 버튼 관리하는 교장한테 야, 너네 부모 관리하는 교장 갖고 와봐. 그리고 또 걔한테 너의 부모 관리하는 교장 갖고 와봐 라고 한 다음에 또 씨에스에스 명령을 내렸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줄 하기 위해서 야, 또 너의 부-, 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적절하게 어떻게 하면 돼요? 자, 여기서 질문. 여기서 꼭 달러를 붙여야 될까요? 이건 문법이 아니에요. 그냥 붙이는 거예요. 자, 이 달러를 쓰면 항상 뭐예요? 이 차에 아기가 타고 있어요. 그 뜻이에요. 이 차에 교장이 타고 있어요. 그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내가 이 슬라이더 관리하는 교장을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여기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잘 보세요. 자, 저는 커런트라는 걸 찾을 거예요. 커런트가 뭐죠? 현재. 자, 커런트는 현재인데, 자, 생각을 해보세요. 액티브. 자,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죠?
현재
이가, 아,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네. 지금
어? 어, 됐다. 그쵸? 현재 이렇게 하면 결국 몇 개 검색돼요? 이렇게 하면? 어? 이게 몇 개죠? 이게 두 개잖아요. 아, 잠깐만요. 이런 게 없죠? 죄송합니다. Slides. 죄송합니다. 이거 slides. 결국 여러분 이게 몇 개예요?
두 개죠. 왜냐면은 이게 하나였으면 하나일 텐데 이게 슬라이더 자체가 두 개 있으니까 각각의 슬라이더에는 현재 나오고 있는 애가 한 명, 두 명. 정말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 누구예요? 바로 이 녀석입니다. 두 번째가 누구죠? 그 밑에 있는 요 녀석이에요. 자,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여러분 이 녀석은 뭐예요? 현재 활성화되고 있는 녀석을 관리하는 교장. 이 녀석이 관리하는 학생 수 몇 명이에요? 두 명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 저는 포스트라고 할 거예요. 포스트는 이후인데 어, 이후 그 다음 그 다음 녀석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전 넥스트라고 할 거예요. 넥스트가 뭐죠?
아,
그래서 다음이에요. 이거는 뭐냐면은 parent가 뭐다? 야, 너네 부모님 모셔와. 이건 뭐예요? 야, 네 동생 불러와. 그런 뜻이에요. 넥스트가 동생이에요. 근데 인접 동생입니다. 인접 동생. 자, 그러면 자, 여기에는 그러면은 몇 명 관리하는 교장이 들어갈까요? 여기는? 자, 여기 힌트. 여기서 두 명 관리하죠. 얘도 몇 명 관리할까요? 두 명이에요. 왜냐면은 이게 뭐예요? 얘가 관리하는 교장의 동생들을 관리하는 녀석이니까 얘도 두 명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결국에 지금 커런트가 관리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정확히 얘네들입니다. 커런트가 관리하는 건 정확히 이 녀석과 여기 십 번을 잘 기억하세요. 십 번과 그 다음 뭐예요? 삼십일 번을 관리하고요. 자, 이 포스트가 관리한 학생 두 명은 뭐예요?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십일 번과 그 다음 몇 번이에요?
삼십이,
삼십이 번을 관리하는 거예요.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커런트한테는 뭐예요? 야, 액티브 버려. 그 다음에 얘네들한테는 뭐다? 액티브 넣어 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네, 해볼게요. 이 녀석한테는 remove class active, 이게 뭐예요? 액티브 버려. 그 다음에 이렇게만 하면 어떻게 돼요? 사라지기만 하잖아요. 그 다음 뭐 해야 되죠? 그렇죠. 포스트한테는 반대로 뭐 줘야 돼요? 그렇죠. add를 줘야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되는데 우리 뭐 다음으로 넘어가긴 해요. 근데 이게 우리가 바라는 건가요? 뭐가 문제죠 지금? 내가 얘를 클릭했으면 얘만 바뀌어야지 왜 얘까지 바뀔까요? 이게 다 누구 때문에 그래요? 이게 다 여러분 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얘 때문에. 이게 이렇게 검색하면 몇 명이 검색돼 버리니까?
음,
근데 잘 보세요 여러분. 자, 이걸 이제 바꿉니다. 여러분 얘는 몇 명 관리하죠? 얘는 늘 한 명이에요. 왜냐면은 클릭된 녀석의 부모의 부모니까 슬라이더가 백 개든 이만 개든 삼만 개든 늘 하나죠. 자, 잘 보세요. 여기를 이렇게, 아, 이게 다 없애요. 없애고 없애요. 없애고 나서 저는 여기다가 이걸 하고서 find 할 거예요. 여러분, find가 무슨 뜻이죠? 근데 여러분 이상하죠? 이것도 찾다잖아요. 이것도 찾아서 교장 만든다는 거잖아요. 이것도 찾아서 교장 만든다는 뜻이에요. 근데 왜 find가 존재할까요? 혹시 느낌으로 맞추신 분 있나요, 혹시? 이렇게 find를 하면은 뭐가 좀 다를까요?
자, 바로 이게 다른 거예요. 잘 보세요. 여러분이 그냥 이렇게 해버리면 뭐예요? 그냥 전국에 이런 이 패턴에 있는 데서 싹 다 검색되는 건데, 일단 여러분 이 녀석이 몇 명 관리하는 교장이죠? 한 명 관리하는 교장이죠. 이게 find 하면은 여러분 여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전국 탐색과 지역 탐색 있죠. 네. 뭐 살인범이 탈출을 했는데 어딘지 몰라요. 그럼 전국적으로 탐색을 하다가 좀 포위망이 좁혀졌어요. 그럼 지역에 탐색하죠. 그런 것처럼 여기다가 find 하면은 오직 여기 밑에서만 탐색합니다. 이 꺽쇠가 뭔지 아시죠? 이 녀석의 아시긴 요거 이렇게 하면은 늘 몇 명밖에 안 나와요. 얘는 늘 한 명 관리하는 교장만 탐색합니다. 네, 그쵸? 이게 끝이에요. 여기까지. 자, 비큐 팔 다시 들어오세요.